<clears throat> 저희가 하늘정원입니다, 여러분. 아까 저기 하늘정원에서 사진이 금지되어 있다고요, 촬영이. 그래서 못 찍고 이렇게 조금 벗어났거든요. 지금 비로봉 가는 길인데 좀 아쉽지만 그래도 군사시설 해가지고 촬영 못한다는 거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지금 비로봉 가고 있습니다. 아까 하늘정원 주차장에서 일로 오는 길은 대부분 이런 거의 뭐 완만한 길이기 때문에 금방 가실 수 있어요. 저 비로봉까지. 저 보이시죠? 송전탑 있는데 바로 저기가 비로봉입니다. 저도 이제 대략 한 여기 간간히 이제 사람들이 보입니다. 거의 하늘정원 주차장에서 오신 분들이죠. 아마 한 대략 한 20분 정도만 걸어가면 나올 것 같아요. 가봅시다. 천천히. 여러분, 나왔습니다. 이제 비로봉을 와, 얼마 안 되는 길인데 굉장히 지루하네요. 바로 저기입니다. 0.3km. 일단 한번 돌아볼게요. 저기 오도암 보이죠? 오도암. 저기서 이렇게 왔네요, 제가.
사장님. 야, 무슨 굴 하는 거 있죠?
예.
원효굴. 그게 어디 있어요?
여기로 쭉 가셔가지고요.
야.
하늘정원 지나잖아요.
야.
하늘정원 지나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왼쪽 편에 길이 있어요.
야.
글로 조금만 가시면 바로 있어요. 저 눈에 보이는 저쪽입니다.
그럼 그거 가다가 돌아 올라와야 되네.
그쵸?
저기.
저는 저 밑으로 올라와가지고 저는 가는 길이고 아마 사장님 절로 가셔야 돼요.
저기 오은석 20이다.
이절?
예, 저기 오도암입니다.
아, 오도암이네.
오도암, 오도.
그게, 우리 같은 절하고 다르다.
다르지, 오은산 저 밑인데 뭐.
저기는 오도암이고요.
오은산은 저 밑에 있죠.
예, 저 밑에 있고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
아하, 그 암자 좋다.
어디까지 갑니까?
저는 동봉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또 저 밑에 내려가요. 여기는 이제 송전탑이고요.
이쪽에 이제 보이죠? 이쪽에도 경치가 약간 내린데 그래도 괜찮네. 와, 바람이 너무 시원해.
아, 비로봉 위로 올라가가 저 위에.
네, 바로 저기 있네.
좀 따면 올라가고. 고맙습니다.
예. 비로봉 보이시죠? 저는 정상석을 한번 찍어 가겠습니다. 다 왔습니다. 비로봉 보이시죠? 1193m. 와, 무거워. 씨. 이러지 말자, 인간적으로. 일단 비로봉까지 왔습니다. 지금이 11시 6분. 11시 6분, 8시 반, 9시 반, 10시 반, 11시 반. 한 2시간 반 정도 왔네요. 주차장에서 하늘정원까지 2시간. 하늘정원에서 여기까지 대략 한 30분 가까이. 오히려 30분 가까이가 더 지루했어요. 지루하기는. 힘들진 않았는데 그냥 지루하대요. 아, 생명수. 그늘이 없어요. 지금 동봉까지 갈까 고민 중에 있는데 11시 좀 쉬었다가 서봉까지는 못 가겠고 동봉까지만 갔다 다시 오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没有什么风格，它仅仅代表着我想给你快乐，为你解冻冰河，为你做一只扑火的飞蛾，没有什事情是不值得。为你唱这首歌，没有什么风。
동봉이 0.55km 한번 갔다 와볼게요. 좀 쉬었어요 그래도. 아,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네요. 저 꽃을 배경으로. 아, 이쁘게 났긴 났네요. 잠시만 보고. 이렇게 나무에, 아, 돌에 보이시죠? 와, 신기하다. 돌에 이렇게 나 있네요, 꽃이. 이런 또 어쩐지 그래 사진 작가들이 많이 오시네요. 일단 동봉으로. 아, 쉽지 않네요. 야, 여기도 계단이 만만치 않아요. 다 와가는 것 같은데.
바람이 불어오는 곳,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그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
지금이 한 12시 반. 주차장도 시간 한 4시간 정도 지났네요. 한 4시간 동안 거의 안 쉬고. 와, 다리가 아까 요 계단 좀 내려오는데 계단이 높으니까 와, 약간 후달릴 뻔했어. <laughs> 와, 오랜만이다. 요즘에 제가 하체 운동을 좀 위주로 했는데 그래갖고 좀 괜찮을 뻔했는데, 아, 괜찮을 줄 알았는데, 아, 약간 후달리대요. 높아 계단이. 와, 아까 앞으로 700개 내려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더 내려가야 되겠죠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그늘을 찾아가지고 내가, 아, 라면 배고픈데 계란까지, 마지막 남은 계란.
我轻轻地尝一口你说 的爱我，还在回味你给我的温柔。我轻轻地尝一口这香浓的诱惑，我喜欢的样子你都有。我轻轻地尝一口你说的爱我，还在回味你给我的温柔。我轻轻地尝一口这香浓的诱 惑，我喜欢的样子你都有。
맛있어. 와, 맛있어.
这首歌没 有什么风格，它仅仅代表着我想给你快乐，为你解冻冰河，为你做一只复活的飞蛾，没有什么事情是不值得。
아, 역시 등산대야 라면이죠. 이런 거 콩물.
为你唱这首歌，没有什么风格，它仅 仅代表着我想给你快乐，为你解冻冰河，为你做一 只复活的飞蛾，没有什么事情是不值得。
아, 무더워 마무리. 아, 좀 쉬다. 아, 편해.
为你唱这首歌，没 有什 么风格，它仅仅代表着我想给你快乐，为你 解冻冰河，为你做一只复活的飞蛾，没有什么事情是不值得。
제 요즘에 책 읽고 있는 책인데 표지가 빨간색이라가지고 샀습니다. 가슴 뛰는 소설. 요즘 가슴 좀 뛰어야 되니까. 와, 이게 앉아서 이렇게 읽으면
我轻轻地尝一口你说的爱我，还在回味你给我的温柔。
와! 와!
我轻轻地尝一口。